안녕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도 함께 이렇게 예배드리게 돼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모이지는 못하지만 이렇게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인 줄 모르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하세요. 오늘 말씀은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여러분 성경책 다 펴셨죠? 함께 읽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 그것이 알고 싶다. 예수님의 부활. 네, 전도사님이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집중하세요. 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요, 성경만 또 우리 기독교에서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 예수님 당시의 역사가들이 있어요. 요세푸스, 타키투스라는 사람들이 대표적입니다. 들어보셨나요? 어, 이렇게 성경하고 이 사람들이 쓴 역사서를 보면요, 약 이천 년 전 니산월, 유대인들이 따랐던 달력입니다. 유대력인데요. 그 유대력에 따르면 니산월 십사일 유월절입니다. 이날, 어, 빌라도가, 로마의 총독이었던 빌라도가 유대 땅을 다스리고 있었고, 그날 예수님께서는 돌아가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요. 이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날짜에 대해서 학자들이 여전히 연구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논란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학자들 사이에서 주된 의견은요, 주후 삼십 년, 에이디 삼십 년 사월 칠일 금요일 오후 세 시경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이십칠 장, 이십팔 장에 이렇게 걸쳐서, 어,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 사건, 그 일련의 사건들에 대해서, 어, 재밌는 이야기들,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좀 있어요. 예수님께서 금요일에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어, 그런, 그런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나서 예수님의 시신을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당당하게 빌라도에게 가가지고 예수님의 시체를 나에게 주시오 해가지고 예수님의 시신을 자신이 마련해 놓았던 새 무덤에 안치해 놓습니다. 이날이 금요일이었어요. 그리고 하루가 지나고 토요일이 됩니다. 토요일은요, 안식일이었어요. 원래 안식일, 여러분 구약시대 때부터 안식일은 거룩하게 여겨라 이렇게 돼 있었는데 어, 토요일이었거든요. 근데 이 안식일 날 아침부터요, 예수님을 고발하고 예수님을 죽이는데 앞장섰던 대제사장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모여서 빌라도에게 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소서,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그쵸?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 훔쳐갈 거다. 그리고 난 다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라고 이렇게 외치면 나중에 더 큰일이 난다. 이렇게 빌라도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십칠 장 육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의 무덤이 어떻게 되냐? 인봉되어지고 경비병들에 의해서 굳게 지켜졌다고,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인봉됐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무덤이 돌무덤이었잖아요. 그 당시에. 그러면은 그 무덤 입구를 큰 돌이 막고 있고 그 막은 주위 여기를 밀랍으로 이렇게 칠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 로마 인장 도장을 딱 찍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 만약에 누군가가 와서 그 인봉되어 있는 것을 함부로 이제 망가뜨리고 무덤을 훼손하잖아요. 그러면 로마법에 의해서 처벌받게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예수님의 무덤을 굳게 이 사람들이 지켰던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우리 이십팔 장을 계속해서 보게 되면요. 그렇게 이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고용된 경비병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토요일부터. 그리고 하룻밤이 지났습니다. 아니, 성경에서는 안식 후 첫날이라고 되어 있어요. 오늘로 따지면은, 어, 일요일인 겁니다. 일요일. 이, 이십팔 장 이 절부터 읽어볼, 읽어볼게요. 어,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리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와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경비병들이죠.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뭔가 재밌죠?
그리고 이렇게 온 천사가요, 어, 예수님의 무덤을 보러 왔던 마리아와 그 다음에 다른 여인들이 있었거든요. 그 여인들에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알려주고 이 소식을 제자들에게도 전해라 하고 이 여인들을 제자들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은요, 곧바로 그 여인들에게도 직접 나타나셔서 자기를, 어, 이렇게 보여주셔요. 내가 부활했다. 자, 근데 이것보다 오늘 주인공은요, 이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고 있던 경비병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아까 말씀에서 뭐라 되어 있죠? 막 지진이 나고 천사가 나타나고 하니까 이 사람들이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었잖아요. 이 사람들이요, 정신을 차립니다. 그리고 바로 자기들을 고용했던 대제사장에게 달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고-, 보고합니다. 어, 지진이 났고 천사가 났어요. 그리고 돌무덤이 열렸고 예수님이, 예수라는 사람이 부활했습니다. 이렇게 보고했겠죠. 이 이야기를 들은 대제사장이 어떻게 하냐. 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그리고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이렇게 하라고 꼬드기는 거예요. 십삼 절입니다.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아멘. 재미있지 않나요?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께서는요 정말로 부활하셨습니다. 증거가 있어요. 첫 번째 뭐냐? 빈 무덤입니다. 세상에요 많은 종교들이 있죠. 불교, 뭐 힐, 뭐죠? 힌두교, 이슬람교. 그런데 불교에는 석가모니가 있고 또 이슬람에는 무함마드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다 무덤이 있어요. 여러분, 무덤이 있다라는 건 무엇이냐면 그 사람들이요 죽음을 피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무덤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 그대로 하늘로 오르셨기 때문에 예수님에게는 무덤이 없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증거 첫 번째, 빈 무덤입니다. 무덤이 없습니다. 빈 무덤도 아니에요. 무덤이 없어요. 두 번째, 증인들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요, 많은 사람들에게 자기 모습을 보이셔요. 먼저 그 무덤 앞에서 여인들에게, 그 다음에 첫 번째 베드로에게, 그 다음에 나머지, 어, 제자들, 나머지 제자들, 그리고 제자들한테만 보이신 게 아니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이렇게 보면은 어, 오백여 형제들에게 일시에 보이셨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일시에 오백여 형제들에게 보이셨다라고 증언합니다. 그리고 그냥 잠깐 보이고 만 게 아니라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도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시고 또 믿는 자들, 무리들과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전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 증거, 증인들 엄청 많았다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사람들이. 자, 세 번째 증거는요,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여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런데, 어, 제자들이요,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고 대제사장들이 그렇게 모함하고 거짓말들을 퍼뜨리라고 경비들에게 돈을 주고 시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거짓말은요, 들통나기 마련이고 또 거짓말은 오래 가지 않습니다. 절대로. 음, 오히려 반대로 진실은 영원한 거죠. 거짓말이 절대로, 어, 진실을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그 증거가 교회예요. 교회는요, 어, 그 예수님의 그 사건들 이후로 이천 년 동안, 약 이천 년 동안 계속되어 온 거예요. 이게 진-, 진짜라는 증거입니다. 계속해서 그 기간 동안 진리이신 예수님, 변하지도 않아요. 그 내용이. 진리이신 예수님을 전했고 하나님 나라를 계속해서, 어, 퍼뜨린 거죠. 오늘날까지 교회는 건강하고 계속해서 땅끝까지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교회를 통해서 전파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증거 세 번째, 교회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상상해 보세요. 경비병들이 돈을 받고 제자들이 그렇게 예수님 시체를 훔쳐갔다 거짓말을, 어, 하잖아요. 성경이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 경비병들이 정말로 거짓말만 전했을까요? 사람은, 어, 간사하고 연약하죠. 그래서 시킨 대로 하지 않습니다. 진실도 분명히 전했을 거예요. 야, 사실은 말이야, 예수가 부활했어. 내가 그 앞에 지키고 있었잖아. 야, 사실은 말이야, 대제사장이 나에게 돈 주고 이렇게 얘기하라고 전한 거야. 너만 알고 있어. 그쵸? 이렇게 분명히 진실도 이 사람들을 통해서 전파되었을 겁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정말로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은 팩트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여러분 정말로 믿기를, 어, 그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정말로 믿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 사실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것이 왜 그렇게 우리들에게 중요할까요? 그것은, 어, 다른 의미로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살아계시고 우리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그저 의미가 아니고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들과 함께 하고 계십니다. 이 예배에도 함께 하셔요. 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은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니 부활이요 생명이니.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예수님은요, 부활 그 자체이고 생명 그 자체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요, 강하고 무너지지 않습니다. 무너질 듯 하지만 우리들이 예수님 안에 있다면 우리들은 언제나 다시 일어나게 되고 또 생명력 넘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물으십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것을 너희가 믿느냐? 물어보십니다. 이 질문에 아멘으로 응답하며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예수님과 동행하는, 어, 저와 우리 학생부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들에게 이것이 머릿속에만 있지 않게 하시고 마음에서부터 믿어지게 하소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여 강하고 담대하게 살게 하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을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우리들을 위해 희생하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들의 구원을 이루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것들이 어, 이 사실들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해주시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믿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살아계신 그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지금 내게 주어진 이 살, 삶들을 잘 감당하며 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학생부 친구들이 그렇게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떠나시지요. 생명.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독서 중이에요. 나는 운동을 할 거예요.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어, 틀렸다. 어, 빌라도 아씨. 다시 할래. 여러분 잘 지내고 있나요? 저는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뭐 비슷하겠죠? 그래도 어, 이렇게나마 제 근황을 전하고 또 여러분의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는지도 많이 궁금합니다. 제 기도 제목은요. 어, 코로나 때문에, 때문에 주어진 시간 어, 그래도 게으르지 않고 어, 성실하게 어, 시간 관리 잘할 수 있도록 주님 저를 채찍질해 주시옵시고, 두 번째, 빨리 우리 친구들 볼 수 있도록 이 상황들을 잠잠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 전도사님을 위해서 또 우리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시고 또 영상으로 만납시다. 안녕.